큰일이 되었구나. 설마 7대 민폐가 관리인이 되어서 새로운 세계를 만들 줄이야. 내 탓으로 폐를 끼쳐버려서 미안. 이제부터 어떡할래? 마트료시카를 파괴하는 수밖에 없어. 할 수 있겠어? 어렵겠지. 장난감 세계에 있던 때의 마트료시카는 관리인인 나조차도 파괴할 수 없었으니까. 그런 존재가 모자를 가져서 관리인이 된다면 이제 아무도 손을 댈 수 없어. 메슐레이어는 아직 잠들어 있어. 마트료시카가 말했던 저주받은 진실이란 건 뭐야? 관리인이 쓰고 있는 모자의 정체는 모자에게 먹혀진 예전 관리인이었던 거야. 그리고 내가 만들었던 인조인간은 모자를 인간으로 되돌릴 뿐인 기술이었어. 뭐야 그게? 메슈는 자신이 모자였던 때의 기억에 견딜 수 없어서 분열해버렸어. 분열했던 애는 세라 언니였던 기억과 모자였던 기억의 양쪽을 가지고 있을 거야. 기분이 나빠졌어. 전부 내가 뿌린 씨앗이야. 이제부터는 나 혼자서 할게. 혼자서는 무리인 게 당연하잖아. 이 이상 폐를 끼칠 수 없어. 동기어진할 셈인가? 제니스, 어째서 여기에? 남겨질 녀석을 생각해. 죽어서 얻는 승리 따위는 없어. 분명 어둠의 세계는 장난감의 세계의 반을 이용해서 만들었을 거예요. 나탈리까지. 그러니까 어둠의 가치관을 한계까지 떨어뜨리면 마트료시카의 힘도 약해질 거예요. 모자였던 메슐레이어는 관리인 따위에게 먹히지 않아. 시키. 원래 모자의 소유주였던 에리스는 모자에게 먹히지 않았으니까. 너의 애 돌보기야. 지금에 와서 시작한 거지. 멜. 애송이는 애송이답게 솔직하게 무르게 행동하면 돼. 세계를 구할 거죠. 라비. 우리들의 마음은 똑같다고 말했지 않았나요? 빨간불은 다 같이 건너면 무섭지 않아. 도라 언니. 마지막까지 어울리게 해줘, 도라. 내버려두지 않을 테니까. 저도 힘이 되겠어요, 도라님. 어쩔 수 없네. 사양하지마, 도라. 모두. 도라님, 저도 함께하게 해주세요. 메슈 일어난 건가? 가죠, 어둠의 세계에. 모두 고마워.
모두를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 딱히 괜찮아. 이제부터 나에게 밀크티를 대접하면 돼. 도라가 건강해져서 다행이야. 너는 저기에 끼지 않아도 괜찮아. 타이밍을 놓쳤으니까. 요령 없기는. 나에게 부탁해서 녀석들을 데리고 온 것은 너잖아. 딱히 괜찮아. 나에게도 너도 밀크티를 마시며 그냥 반푼이들끼리 그냥 즐기자. 그럼 나도 마실까? 이 앞이 어둠의 세계야. 확실히 준비하고 출발하자.